출애굽기 17장 8절에서 13절입니다. 출애굽기 17장 8절에서 13절 말씀까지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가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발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아멘. 로마서 8장 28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누가복음 8장 22절에서 25절 말씀. 누가복음 8장 22절에서 25절 말씀까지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심에 이에 떠나
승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강풍이 호수로 내려치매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오늘 함께 예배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눌까요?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올해 받으신 약속의 말씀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진 한 장 보실까요? 예쁜 아기지요? 2015년 3월 타임지의 표지입니다. 2015년생인 이 아기의 기대 수명은 몇 세일까요? 120년? 140년? 알고 계시는군요. 기대 수명은 142세입니다. 저기 써있죠? 저희 집 막내가 2012년생인데요. 142세까지 살 수 있대요. <laughs> 예전에는 보험 들 때 80세 만기 보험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한 10년 전부터는 100세 만기 보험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제 기대 수명이 142세. 아마도 이 아이들 세대에서는 암이나 심장질환이나 뇌질환이 극복이 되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수명만 길어진다고 인간적인 삶을 산다고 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인간을 사회적 동물이라고 하지요. 인간이라면 다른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어야 합니다. 더불어 산다고 표현할 수도 있고요. 오늘 말씀으로 보면 협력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직접적인 협력도 있지만 기도로 협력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신앙적으로 협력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 로마서 8장 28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 우리 모두이죠. 성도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오늘 출애굽기 말씀에는 세 가지의 협력이 나옵니다. 아말렉 족속이 이스라엘 자손들과 전쟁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군대를 이끌고 골짜기로 내려가 싸우라고 명령했습니다. 모세 자신은 두 보좌관인 아론과 훌을 데리고 전장이 내려다 보이는 산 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여호수아가 몸으로 싸우고 있었다면 모세는 기도의 두 손을 들어 올려 영적인 싸움을 했습니다.
팔을 들어 올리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힘들어서 팔이 내려가면 이스라엘이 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론과 훌은 모세가 앉을 수 있도록 돌을 받쳐주고 양쪽에서 팔을 잡아주게 되지요. 그 싸움의 결말은 여호수아 장군의 승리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승리를 이끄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요. 그리고 모세의 중보기도와 그 기도 사역을 보좌했던 아론과 훌이 있었다는 것을 잊을 수 없습니다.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첫째, 모세의 기도 덕분입니다. 모세가 손을 들었다는 것은 기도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아론과 훌도 모세와 같이 기도로 함께 하였습니다. 아론은 출애굽할 때부터 모세와 함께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이었습니다. 훌은 유다지파 갈렙의 아들이라고도 하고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미리암의 남편이라고도 합니다. 아무튼 이 두 사람은 모세를 도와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모세가 팔을 들고 기도하다가 보니 저 밑에서 이스라엘이 아말렉을 이기는 게 보입니다. 그런데 모세도 연약한 사람이죠. 아무리 위대한 지도자라 해도 연로한 나이에 팔을 계속 들고 있기는 힘이 들었습니다. 팔이 점점 내려갑니다. 팔이 내려갔을 때 보니 이번에는 아말렉 군대가 이스라엘을 이기고 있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힘을 내어 팔을 들어 올리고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또 이스라엘이 이깁니다. 그런데 힘들어서 팔이 점점 점점 내려가는 것이죠. 모세는 속으로 생각합니다. 아, 주님, 너무 힘이 듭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아무리 힘을 내어 보아도 팔이 자꾸만 내려갑니다. 그때 아론과 훌이 모세의 힘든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모습을 그냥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출애굽기 17장 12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아멘.
아론과 훌은 모세가 계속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먼저 돌을 가져다가 모세가 앉도록 합니다. 그리고 팔이 내려가지 않도록 이쪽에서는 아론이, 저쪽에서는 훌이 모세의 양쪽 팔을 잡습니다. 그렇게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이 말씀에 나오는 두 번째 협력은 바로 아론과 훌의 협력입니다. 사람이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동역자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신앙의 위인 모세도 혼자서 이 일을 해낸 것이 아니라 아론과 훌의 도움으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아론과 훌은 모세를 돕는 조력자로서 자신의 역할에 충실했습니다. 모세의 팔을 받치고만 있었을까요? 이스라엘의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해서 함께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 전투에서 이길 때까지 모세의 팔을 양쪽에서 붙잡고 서서 끝까지 버틴 것이지요. 모세와 아론과 훌이 그날 한 일은 우리 모두가 하도록 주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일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지도자로 부름받지는 않았지만 중보기도로 협력하는 일에는 모두가 다 힘써야 하는 것이죠. 세 번째 협력은 바로 여호수아의 협력입니다. 모세와 아론과 훌이 기도했다면 여호수아는 직접 전장에 나가서 싸웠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돌아보지 않고 충성으로 헌신했습니다. 모세의 팔이 내려가면 이스라엘 군대가 졌지만 포기하지 않고 싸웠습니다. 모세의 팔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이겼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길 때까지, 끝날 때까지, 승리할 때까지 싸웠습니다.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이렇듯 모세의 기도하는 손과 모세의 손을 받쳐준 아론과 훌의 손과 열심히 싸운 여호수아의 손, 이 세 종류의 손이 합쳐져 협력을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이와 같이 한 가지 목표를 향해 힘 모아 마음 모아 협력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한 가지 비전을 두고 그것에 도달하기까지 모두가 한 마음이 되어 전진하는 것을 전통적인 협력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애덤 카레이는 협력의 역설이라는 책에서 전통적인 협력의 의미를 벗어난 또 다른 의미의 협력에 대해서 제시합니다.
협력이란 서로 입장이 다른 사람들, 심지어 싫어하거나 신뢰하지도 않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상황에서 서로 목표하는 바도 다르고 이해도 다른 상황에서 선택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협력이라는 것이죠. 지금 아무 문제 없이 흘러가고 있다면 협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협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서로 변화를 만들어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변화를 원할 때 그때야말로 바로 협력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변화는 스스로 하는 것이지 누군가가 강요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변화를 강요받으면 오히려 변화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게 되죠. 비전이나 전략, 마음을 하나로 모으기 위해 변화를 강요하게 되면 역설적으로 변화에 실패하게 됩니다. 이것이 곧 협력의 역설이라는 것입니다. 전통적인 의미의 협력은 협력을 어렵게 만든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고 있는 셀 모임이 어떤 면에서는 이런 전통적인 협력의 의미를 벗어난 협력의 시험장입니다. 어떤 한 사람이 주도해서 하나로 만들려고 애쓰는 자리가 아닙니다. 5명이 한 셀로 모였다면 5명이 고르게 이야기합니다. 서로 다른 이야기들을 듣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교재에 보면 지난 한 주간 감사 제목 나누는 시간이 있고 중보기도 제목을 나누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럼 주어진 시간이 10분이면 5명이 한 사람씩 몇 분 이야기해요? 2분. 저는 예전에 정확하게 하려고 타이머를 맞췄어요. 띠디디디 <laughs> 소리가 나면, 알람 소리가 나면은 자연스럽게 다음 사람으로 옮겨가서 내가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지 내가 잘 모릅니다. 그렇게 한 적이 있지만 그렇게 하긴 너무 하고요. 부득이 이번에 몇 사람이 이야기를 주도했다면 다음 모임에서는 이번 이야기를 못하거나 적게 한 구성원에게 더 많은 시간을 주어야 합니다. 전통적인 협력의 의미로 보면 조금 부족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달에 우리가 2번씩 셀 모임을 하고 있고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천천히 조금씩 자발적으로 협력하는 연습을 해보는 거지요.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강요에서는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협력을 방해합니다.
조금 느슨하게 연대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귀가 아니라 마음으로 들어야 하지요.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 구한 것은 바로 듣는 마음, 듣는 심장이었습니다. 백성들의 이야기를 심장으로 듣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듣는 심장을 주셨습니다. 백성들의 이야기를 듣는 심장으로 들었더니 지혜의 왕이 되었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이야기를 귀가 아니라 심장으로 듣는 연습을 하는 곳이 바로 셀 모임이죠. 그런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심장으로 들어야 그 사람을 위해 진심으로 중보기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입이 아니라 가슴으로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의 교제는 그런 것이고 그런 것이 바로 협력입니다. 협력이란 것이 한 마음 한 뜻일 때만 하는 것이 아니듯이 인생도 그런 것 같습니다. 하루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예수님과 제자들은 배를 타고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십니다. 어부 출신인 제자들은 익숙하게 노를 저어가지요. 배는 미끄러지듯이 호수 위를 달리고 시원한 바람이 얼굴에 스칩니다. 예수님은 새벽부터 오후 늦게까지 사람들을 가르치시고 병을 고쳐주시느라 지치셨는데 배를 타시자마자 고물을 베개 삼아 잠에 빠져드십니다. 예수님은 새벽부터 늦게까지 너무나 지치셨던 것이죠. 그러다 배가 호수 한가운데로 들어섰을 때 큰 광풍이 일어납니다. 전혀 예상치 못했던 일이죠. 광풍이 몰아치자 배는 중심을 잃어버리고 흔들립니다. 큰 물결이 삼킬 듯이 배전에 부딪힙니다. 그때마다 배는 요동치며 뒤집어지려고 하지요. 제자들은 배에서 물을 퍼내고 온 힘을 다해서 노를 젓고 광풍에서 벗어나려고 몸부림을 칩니다. 하지만 성난 파도와 광풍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제자들은 낙심하고 절망한 후에야 비로소 예수님이 곁에 계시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예수님은 그 와중에도 동요하지 않고 평안히 주무시고 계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흔들어 깨우며 외치죠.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님이 일어나서 보시니 제자들은 혼비백산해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꾸짖으십니다. 먼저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십니다. 잠잠하라, 고요하라. 그러자 호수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잠잠해졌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앞에 성난 광풍과 파도는 복종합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제자들을 꾸짖으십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제자들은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합니다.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종하는가? 광풍은 분명 제자들에게 큰 시험이자 도전이었습니다. 좀 전까지만 해도 제자들은 사람들에게 절망하지 말고 믿음을 가지라고 기도해주고 권면했습니다. 그런데 광풍이 일자 그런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두려워하고 흔들렸습니다. 그런데 이 일로 인해 제자들은 예수님의 크신 능력을 체험했습니다. 광풍이 일어서 풍랑을 만난 건 분명 죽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생기는 일이었지만 이 일로 제자들은 믿음이 굳세어진 것이죠. 내 삶에 광풍이 일어 풍랑을 만난 건 분명히 위기이고 생사를 넘나드는 충격이지만 신기하게도 그 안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지만 한 사람의 인생에서도 그 모든 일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한 마음 한 뜻이 아닌 것들도 결국에 보면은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한 주간 협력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면 좋겠습니다. 한 마음 한 뜻이어서 협력할 수 있으면 좋지만 때론 한 마음 한 뜻이 아닌 상황에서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말씀 묵상하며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또한 우리 자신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인내와 연단의 시간을 통하여 협력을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겨우내 꽁꽁 숨겨왔던 생명의 씨앗들이 다시 그 싹을 틔워내는 것과 같이 때를 기다리며 주의 뜻을 사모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 속에는 때때로 풍랑이 일고 견딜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성도의 교제를 허락하시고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다시 우리의 마음을 다지고 삶을 다지고 무엇보다 믿음과 신앙을 새롭게 다짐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봄을 준비하게 하옵소서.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신 주를 고백하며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주님이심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